어? 아직도 밥을 안 먹었다고? 너는 막 사내 자식이 돼가지고 왜 그렇게 느려 터졌냐? 여자애도 아니고. 아야, 끊어, 끊어, 끊어. 아이고, 내가 저만 할 때는 그냥 뭐든지 1등이었는데. 어?
공부만 빼고.
뭐요?
아이, 공부 잘했으면 남들 출근하는 이 시간에 팽팽 놀고 있겠어? 아이고, 자고로 남자는 큰일을 해야지. 여자는 내조. 아이, 그래서 내가 이 나이까지 급식 도우미 하면서 사법고시 준비하는 우리 아들 뒷바라지 뼈 빠지게 하고 있잖여.
헐, 사법고시 폐지된 지가 언젠데요?
폐지되었어?
아이고, 참.
아이고, 언제?
아, 폐지되고 로스쿨 도입된 지가 언젠데. 아줌마는 그 뉴스도 안 보세요?
아이고, 이것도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지금은 뒤졌어. 여보세요? 너 거기 어디야? 고시원? 아이고, 그 사법고시가 폐지되었다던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 자꾸시 전화를 또 끊어보네. 아이고, 저기, 여보, 나 그 밥 차려놓고 왔는데, 그 진지 드셨어요? 아이고, 내가 저 그 진지하게 그 말씀드리는데요. 아이고, 로스쿨이라고. 로스구이요? 아이고, 그것이 아니라. 아, 여보세요? 아, 김판사 아버지! 아이고, 아이고, 나 속았다.
뭐다 별일. 어째 나한테.
같은 남자로서 부끄럼도 못 느끼냐?
아니, 그건 아줌마 집 사정이지.
아이고,
누가 그렇게 살라고 그랬어요?
아이고, 아이고, 내가 어리석었어.
에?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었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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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기가 간다, 애기가 가. 아이고, 아이고, 참.
어? 스쿨버스 와서 먼저 타고 갔다고? 아우, 내가 너 때문에 못 살아. 엄마도 바쁜데 네 체육복까지 챙겨야 되겠어? 아, 왜 그렇게 덜렁대니 선머스마처럼. 너 때문에 아침마다 아빠 밥도 못 챙겨드리고 이게 뭐야?
이야, 그 집은 그 여자가 아침밥 차려요?
네? 뭐라는 거야?
역시 나 같은 남편 없다니까. 우리 집사람은 저는 좁은데도 그냥 내가 아침밥을 그하게 차려서 그냥 떡하니 갖다 바치지 않소? 자고로 여자는 온실 속의 화초처럼 살아야지. <laughs> 그렇지.
아빠!
응?
아빠! 아이고, 아빠!
야, 이놈아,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어?
아니, 얘한테 왜 욕을 하고 그래요?
아, 욕이 아니라 제 이름이 이노마예요.
그러니까 이놈아 욕이잖아.
아니라고요, 욕.
너 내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해?
아니, 왜 남의 아들을 그렇게 귀찮게 하세요?
아니, 얘가 욕을 먹고도 욕인 줄도 모르고.
너 근데 교복 보니까 우리 학교 학생인 것 같은데.
네? 설마 좋아요 엄마 김 선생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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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늦었다니까요! 빨리요, 빨리!
야, 임마, 네가 늦장을 부려놓고 웬 호들갑이야, 여자애들처럼.
아, 자꾸 여자애 여자애 그러는데 듣기 거북하다니까요.
아, 진짜 아침부터 왜 이렇게 여자들이 따따붙다야, 재수없이.
뭐? 재수 없이?
아, 야, 임마, 뭐 같이 가야지.
이봐요, 어디 가요? 얘기 말도 하고 가야지. 그리고 임마가 뭐예요? 임마가!
아휴, 그래, 어디 니들 나 없이 한번 잘 살아봐라. 직접 돈 벌어 쓰고 직접 밥 차려 먹고. 아, 여자인 나도 하는데. 아이, 남자라면 최소한 지 손으로 직접 라면이라도 끓여 먹을 줄 알아야 할 거 아니여. 아유, 지긋지긋해. 앞으로는 나도 이제 나만을 위해서 살 것이여. 아이고,
아, 진짜 여자들은 이상하다니까.
뭐가 이상해, 이 자식아.
네?
너!
네?
조심해, 자식아.
아, 걔네들이 먼저 시비를 걸잖아요.
아이고, 여자들하고 빼다 쌈박질이라고 말이여. 어?
안 그래가 걔가 먼저 시비 걸잖아요. 맨날 안 그래 안 그래 하면서.
야! 너 내가 내 이름 가지고 장난치지 말랬지?
그러게 왜 자꾸 우리더러 나가라는 거야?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안 그래?
안 그래. 니들은 남자잖아.
남자는 뭐 아무 데서나 옷 갈아입어도 되냐? 우리도 존심이 있다고.
항상 니들이 나가서 입어놓고 왜 이제 와서 난리야?
그럼 앞으로 교실에서 같이 갈아입으면 되겠네. 서로 관심 끄면 되잖아.
미쳤냐?
치.
아, 이제 알겠네. 너 좋아하고 옷 갈아입는 거 그거 보려고 그러지? 아, 됐고!
아니거든?
여튼 우리가 안에서 갈아입을 테니까 니들은 체육복 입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야! 야, 너! 아, 진짜. 왜 여자들은 교실에서 옷 갈아입고 남자들은 냄새나고 축축한 화장실에서 갈아입어야 돼? 우리가 거지야? 교실은 공동의 공간이라고. 우리도 절반의 권리가 있단 말이지. 참, 여자들이라 진짜.
그러게, 여자가 뭐길래.
아, 여자들은 급식 시간에 새치기해도 봐주고, 아니 남자들은 급식 시간에 새치기 하면 식판으로 얻어맞고.
이 한심한 녀석 같으니라고.
아니, 사실이잖아요. 여자들만 봐주는 거.
아, 시끄러. 니들이 먼저 지나가면은 밥이며 반찬이며 싹 거덜나잖아.
여자들도 밥 완전 많이 먹거든요. 특히 안 그래 걔 완전 대식가요, 대식가 막.
좀 대범하게 좀 살아라. 어? 여자애들처럼 고자질이나 하지 말고.
헐, 대범한 게 별거예요? 위대한 안 그래도 있는데.
우리 이놈아는 달랑달랑 말대꾸도 참 잘해요. 어? 야, 그래서 안 그래랑 자주 싸우냐? 꼭 여자들처럼?
꼭 이러는 거 보면 우리 아빠 같다니까요.
야, 아들 가진 부모 마음은 다 똑같은 거야, 임마. 아이, 참나. 아, 좋아요. 너 어디 안 좋아? 표정 왜 그래? 어디 아파? 어? 아하, 매직. 마법대이. 그럼 넌 저기 가서 좀 쉬고 있어. 응?
<coughs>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저도 좀 쉬면 안 될까요? 아이고, 어제부터 감기 기운이 좀.
니그 어디서 엄살을 임마. 사내 자식이 겨우 감기 따위로 수업을 빠져?
<coughs> 아이고, 이러다가 친구들한테 감기 옮기면은 쿨럭쿨럭 이제.
너 맞고 갈래? 그냥 갈래?
진짜, 진짜 왜 좀 마시다.
아, 그나저나 얘들은 왜 안 나와? 야, 니들은 그 수업 끝나면 나올래? 아, 이 자식들이.
야, 너 뭐하냐?
보면 몰라. 몸 풀잖아.
피구하게?
당근 지난 시간에 무승부였으니까 오늘 승부를 내야지.
와, 나 엘도도. 야, 그게 어떻게 무승부냐? 엄밀히 따지자면 너희들이 졌지.
왜? 점수는 같았는데?
어이가 없네 진짜. 야, 그건 페어플레이가 아니지. 우린 이 왼손만 쓰고 너희들 얼굴도 맞추면 안 되고.
니들이 우리 얼굴을 겨냥해서 막 던지니까 그렇지.
<laughs> 진짜. 야, 우리 눈높이 어? 이팔 동생이 끝점이. 아, 진짜. 아니, 너희 얼굴 위치인데 그럼 땅볼만 던지니? 그거는 피구가 아니지.
그만해라, 이놈아.
이구, 우리 아유 여기서 좀 쉬고 있어요.
하, 진짜 역겨워서 못 들어주겠네. 아유가 무슨 애냐?
왜? 우리 아빠도 엄마한테 그러는데.
그만하라고, 이놈아.
왜?
아, 쪽팔리잖아.
왜?
몰라서 그래?
어.
그럼 내가 기억나게 해주지.
누구든지 우리 아유한테 공만 던져봐. 아주 가만 안 둬.
아, 좀 비켜. 창피하게.
아이, 창피하긴 든든한 거지. <laughs> 세상에 나 같은 남자 있나 한번 찾아봐.
아, 진짜 제발 니네 편에서 공이나 던지란 말이야.
안 돼, 안 돼. 그러면 너는 내가 지킨다. <laughs> 아, 여자친구를 지키다 부상당한 자랑스러운 흔적.
운동신경은 젬병인 주제에 멋대로 깝치다 죽은 거지. 하긴 너 덕분에 무승부였으니까 감사.
설마 내가 또 그럴까봐 꾀병이냐?
야야야야야, 너 어디가, 어디가? 야야야, 왜 그러냐 쟤? 어? 너 임마 내가 너 사고 치지 말라고 그랬지? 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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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선생님, 안 그래가 피고 수업을 하기 싫다는데요.
뭐?
내가 언제? 선생님이 남학생들한테 우리 얼굴에 공 못 던지게 한 거 그거 성차별이라는데요, 얘가?
내가 언제?
너 진짜로 그랬어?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와, 진짜. 야, 너 말 참 이상하게 돌린다.
이상하게 뭐가 이상해? 찌질이 같은 게.
찌질이? 와, 해보든가.
해보자고!
내가 누나. 어? 야, 아!
이것들이 지금 선생님 앞에서. 야, 이놈아, 너 벌칙으로 운동장 10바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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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네? 넓은 데려?
아, 뛰란 말이야. 무브 무브 무브. 이 자식이 말이야. 그리고 넌 가서 그 칠판이나 닦아.
왜요?
왜긴 왜야? 넌 여자니까 그렇지.
할 말이 없네.
빨리 가야겠네. 어, 하나, 둘, 어. 아, 이야, 여자라고 대우받으니까 좋냐? 급식 시간에는 네가 제일 빠르더라.
아니거든?
아니거든. <laughs> 그러니까 너희 여자들이 무시당하는 거야?
너 이리 와, 이씨.
아니, 아니.
아이, 진짜 못해 먹겠네. 어? 도대체 누구 편을 들어야 하는 거야? 어? 아이고, 없는 머리 다 빠지게 생겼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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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업이나 하고 끝내자.
아니, 아버님의 뜻은 잘 알겠는데요. 이제 와서 반을 옮겨달라는 건 말이 안 되죠. 전학이요? 아니, 학폭도 아니고 단순한 이성교제가 못마땅해서? 여학생을 전학시키라고요? 아버님, 지금 상당히 무례하신 거 아시죠? 네, 이쪽으로 오셔서 따지셔도 좋고요. 교육청에 민원 넣으려면 넣으세요. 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학교가 무슨 놀이터야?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란 말이지.
무슨 일 있어요?
아이고, 어느 학부형인데요. 다짜고짜 자기 아들이랑 같은 반 여학생 사귀는 사이라고 그 여학생을 전학시키라고 하잖아요.
그래요? 둘이 사고 쳤대요?
네?
아니, 남학생 아버지가 괜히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아니, 설령 그렇더라도 여학생을 전학시키라는 게 말이 돼요? 전 매사 이런 식의 성차별 정말 싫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냥 애초에 남녀 합반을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지금 남녀공학 자체를 부정하시는 겁니까?
아니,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 매사에 신경이 쓰이는 건 사실이죠. 그 피구 시합 하나 하는 것만 봐도 남녀 차별이니 뭐니. 그래서 그냥 체육 수업은 여자 남자 이렇게 분리해서 진행하는 것도 생각해 볼 문제예요.
전 반대예요. 그건 지나친 성별 분리죠. 틀림이 아니라 다름을 인정하는 것. 뭐 서로 대립되지 않는 선에서 남녀 모두가 뭐 동등하게 함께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찾아봐야죠.
그러니까 그게 뭔데요?
지금부터 찾아봐야죠.
지금부터 아하, 2인 삼각 달리기 같은 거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삼각 달리기? 뭐 그게 협동심과 소통에 있어서는 안돼.
하나 둘.
2인 삼각 달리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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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no.
아, 어렵게 생각하는데 참. 아하, 그러면 <laughs> 스포츠 댄스 같은 거요. 하나 둘.
음악 꺼, 음악 꺼, 음악 꺼.
아, 뛰었더니 배가 쏙 들어가 보네.
설마 그럴 리는 없겠지?
아, 배고파. 배가 쏙 들어가 보네요.
아, 정말 미치겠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지네 엄마가 교사로 있는 학교에서 남자친구를 만들진 않겠지?
아, 남녀공학이 괜히 보냈나. 아, 저기요.
아이고, 김 선생님.
저 우리 딸 아시죠?
아이고, 알죠. 그 선생님이랑 같이 그 점심 먹는 거 몇 번 봤은게.
아, 그러면 요즘 혹시 수상쩍어 보인다거나 아니면 다른 친구들하고 이상한.
글쎄요. 어? 아, 나 이제 방금 봤어요.
에게, 이거 가지고 돼? 너 아침도 안 먹었다면서.
입맛도 없고 살맛도 안 나고.
왜?
아유, 여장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다. 식충이랑 같이 다니니까 너도 이상하게 보잖아.
식충이? 저게!
참아! 더 시끄러워지기 전에.
이따가 분식집에서 보자.
안 그래도 진지하게 얘기해보려고 했는데. 너 쟤 계속 만날 거야?
쟤 원래 저런 애가 아닌데 왜 점점 사람을 힘들게 할까?
그건 집착이야. 널 간섭하고 통제하면서 그걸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거지.
야, 나 미쳤나 봐. 환청이 들려. 우리 엄마가 막 뭐라고 하는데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거래.
너 이리 와. 밥을 제대로 안 먹으니까 그러지. 영양실조야.
아니, 진짜 들렸다니까?
시끄러. 이모, 여기 고기 좀 더 주세요.
아, 어떡해. 정말 이상한 애랑 사귀는 거 아니야. 아, 내가 미쳐. 아, 그럼 그 남학생 어떻게 생겼어요?
아이고, 그 뭐 다 교복 입혀놓으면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아, 그렇게 애매모호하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꼭 누구를 가르치지를 한다니까.
그럼 그 학생 이름이 뭔지 아세요?
아유, 따님한테 직접 물어봐요.
아이고, 우리 딸이 그렇고 그런 애랑 사귄다고 저한테 순순히 말하겠어요.
그렇고 그런 애랑 사귄다고 순순히 말하겠어요. 아이고, 참. 아무튼 난 김 선생님 따님한테 밥 안 주고 듬뿍 올려줄 죄밖에 없어.
아, 그렇게 많이 먹으면 살쪄요. 여자는 외모가 경쟁력인데.
아, 그래서 애 아침도 안 먹여서 보내요?
아주머니 도대체 누구 편이에요?
아이고, 나는 그 밥값 잘하는 사람 편이요.
나 말입니까?
아, 아까 혹시 통화 안 하고요. 어쩐지 목소리가 비슷하다 했지.
예. 아침에 나랑 전화 상담한 사람이 누구요? 김소양 선생이라고 그러던데.
아이고, 진짜 그래.
예?
전데요.
예? 그 아침에 만났던
아이고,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그 5월 동주요?
이 아줌마가 무식하기는. 지금은 5월이 아니고 11월이고요. 내 이름은 통주가 아니고 사장이요.
장아요, 장애. 어? 이름값 많이 하시죠?
이 아줌마 은근히 뒤끝 있네.
아이고, 그러거나 말거나 난 쓰레기나 버리러 갈라요. 하여튼 인간 못된 것들은 분리수거도 안 되지. 어? 뭐 빈병 쌓아놓은 것도 안 되지. 아이고, 인생이 민폐요, 민폐.
밑에? 아, 지금 나들라고 하는 소리예요? 이봐요, 어디 가요? 좀 서봐요.
이봐요, 아버님! 상담실 그쪽이 아니라니까요! 아버님!
야, 너 옷이 칠칠맞게 그게 뭐냐?
그만해라.
아니, 치마를 입던지 바지를 입던지 하나만 해. 여자의 생명은 단정한 복장이라고.
저렇게 센스가 없냐? 생리 중이니까 무슨 사정 있겠거니. 하면 안 돼?
내가 진짜 너 때문에 창피해서 못 산다.
창피하면 따라오지 말라고.
뭐? 따라오지 마? 그리고 너 요새 블라우스를 쫄티처럼 입는다? 남들 시선 끄니까 좋지?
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요즘 살이 쪄서 스트레스 받는 애한테.
살쪘다고? 봐봐. 아니, 몇 킬로그램 쪘는데 요새 너 왠지 밥을 많이 먹는다더니 너 그러다 안 그랬고 달라고 그래?
야!
이놈아! 너 진짜 구제불능이다. 우리 그만 쪽 내자.
뭐? 좀? 야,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생각 안 나? 아요? 제가
너! 이리 가져와!
나 잡아봐라.
갖고 와!
<laughs>
뭐야 이거? 지금 네 프사 쟤가 찍어준 거야?
응. 막상 보니까 예쁘게 잘 나와서.
그때부터 사귀기로 한 거고?
응. 그날부터 내 가방도 들어주고 버스 자리도 잡아주고.
아, 너 미쳤냐?
미쳐? 내가?
이거 도촬이야. 몰래 사진 찍는 거.
에이, 내가 예뻐서 찍었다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그때 네가 안 갔으면 또 어떤 모습이 찍힐지 누가 알아?
그건 그러네.
너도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지?
어따, 별일 어째 나한테?
진짜 우린 여기까지인가 보다.
좋아요. 나 너 진짜 좋아해. 좋아요, 좋아.
너나 좋지? 너 설마 다른 데도 내 사진 몰래 찍어서 니네 친구들이랑 돌려보고 그랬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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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샛별 같은 눈으로 주민하고 됐다 순결한 마음으로 찍었다니까?
내가 좀 심했나?
그래봤자 도찰이라니까.
안 그래!
왜 내 친구한테 악을 쓰는 건데?
미안. 사랑은 마음을 훔치는 거라고.
너 나한테 잘해주는 거 보면 착한 거 같긴 한데 가끔 이렇게 돌변하는 거 보면 진짜 정 떨어진다.
어? 정 떨어져?
우리 진짜 헤어져.
뭐? 헤어져?
앵무새냐?
뭐? 앵무새?
아, 진짜 지긋지긋하다.
뭐? 지긋지긋해? 내가?
그냥 사람이 말을 하면 좀 알아들어라. 역질문하지 말고. 너도 똑같아. 니들은 무슨 답도 없는 질문으로 시간을 낭비하고 그러냐?
넌 대체 누구 편이야?
이게 누구 편들 일이니?
브라보! 우리 없는 여자들 툭하면 싸우고 삐지고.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어? 또 둘이 편먹었네?
하, 개빡쳐.
이 여자는 고운 말을 써야지. 그래, 네 마음대로 해라. 나도 존심이 있지. 이래도 싫다 저래도 싫다는데 하, 공부나 하자. 그래야 우리 엄마 같은 여자 만나지.
진짜 쟤는 너무 진도가 빨라. 만남도 헤어짐도 안 그래도 되는데. 너 괜찮아?
난 괜찮아.
넌 괜찮지? 엄마는 안 괜찮거든?
야, 이놈아, 어? 네가 찍은 애가 어? 죄야? 어?
아, 찍게 뭘 찍어요? 우리 애가 뭐 장작이에요?
저 선생님 장작은 패는 건데요?
야! 너 안 그래도 되거든? 제발 분위기 파악 좀 하고 살자. 어?
정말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냐? 어? 하필 그 나이 많은 여자 딸이야.
아버님, 상담의 담자가 말씀 담자예요. 말이 많은 게 아니라 서로 대화를 나눈 거죠. 그리고 아버님이 더 훨씬 말을 많이 했거든요. 어지간한 여자보다 더 많이요. 여보세요?
아빠! 여자보다 말을 더 많이 하는 남자는 여자보다 나은 거예요, 못한 거예요?
시끄러 임마. 아, 진짜 당당해.
아이고, 아이고, 이제 어지간히들 좀 하지. 아이, 두 사람 다 선생이고 사장이기 전에 부모 아니여? 아이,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아이, 남의 집 딸도 내 아들처럼, 내 아들도 너의 집 딸처럼 그라고 생각하면 어디가 덧난가?
아따, 그럼 이렇게 족발 꼬였는데?
우리 남매?
국어 공부 좀 하지? 은유법도 모르냐?
포괄적으로는 비유법.
아이고, 머리 아파. 봤지?
이래서 여자는 많이 배우면 안 된다니까.
그 남의 자식 참말로 그 교육하고 잘하고 있네. 어? 살랑살랑 편견의 부채질로 성차별이나 조장하고 말이요.
아유, 어쩌나. 우린 이렇게 배워왔는데.
그 인혁 자식도 이 다음에 커서 꼭 인혁 같은 사람 되면 참말로 좋겠어.
부준차죠.
내가 아빠처럼 살아야 된다면? 집에서 하루 종일 기다리는 우리 엄마처럼 그렇게 사는 게 행복한 걸까? 분명 치마 아래 바지를 입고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단지 내가 보기 싫다는 이유로 비난하는 게 맞나?
편견을 버려 다름을 인정해.
아빠, 전 싫어요.
뭐?
아빠처럼 살기 싫다고요. 지금까지 몰랐는데 오늘 깨달았어요.
대체 뭐가 문제인데?
아빠, 엄마가 조금만 목소리 높여도 뭐라고 하시잖아요. 무슨 음식을 좋아하시고 어떤 영화를 좋아하는지 아세요? 옷은 많이 사다 주면서 외출은 마음대로 못하게 하고 친구들도 집에 못 놀러 오게 하고.
아이고, 참말로 나쁜 사람이요.
엄마가 불쌍해요.
이놈의 자식이 지금 뭐라는 거야?
이놈 저놈 성차별적인 언어는 삼가해주세요.
이놈 저놈 성차별적인 언어는 삼가해주세요.
아, 그래요, 그래.
아, 진짜 담 걸릴 것 같네.
아, 아이고, 나는 그 이해해요. 아이고, 자식한테 배식 안 당해본 사람은 아무도 그 마음 몰라요. 청심환 영양제 다 소용없어. 시간이 약이요. 아이, 그러고 내가 볼게 그냥 인형보다는 그놈 인형 자식이 훨씬 100배나 더 낫네.
아유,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지 않을래? 앞으로 무슨 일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너의 의견을 먼저 물어볼게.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너희들이 책임질 수 있는 선만 넘지 않는다면 그 정도는 봐줄게.
그 책임의 한계가 어디까진가요?
친구로서 지킬 수 있는 모든 것. 남자 여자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친구 사이. 엄마로서, 교사로서, 또 어른으로서 지켜봐 줄 수 있는 최선은 거기까지야.
친구 좋다.
저그 식판의 무게를 견디는 자 주방을 평정하리라.
아이고, 저는 공부가 더 쉬운 여자예요.
아이고, 봐라. 다들 잘하는 것이 있잖냐. 나는 살림을 잘해서 니들 응? 급식을 책임지고, 아, 여기 김 선생님은 공부를 잘해서 니들 교육을 책임지고, 니들은 꿈과 희망을 키워서 국가의 미래를 책임지고, 알겠냐?
Yes, sir.
저 그럼 다 같이 따라서 복창한다. 다 함께 차차차.
다 함께 차차차.
아, 그럼 오늘 점심은 고기랑 야채랑 이것저것 싹 다 섞어서 만든 특제 카레요. 카레.